우리 존재가 있는데 왜 무아인가? 부처님께서 무아에 대한 설명에 대해서 알아듣기 쉽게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이 초로서 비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이제 존재를 초로 비유도 해요. 촛불. 그런데 더 알기 쉽게, 또 그거 아니면 이제 존재의 비유를 초로서도 설명하지만 왜 무아인가, 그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이 초로, 이 촛불로 갖다가 비유를 해볼게요. 부처님 경전론에서는 왜 우리가 윤회를 하는가 했을 때 첫 번째는 업 때문에 윤회를 한다. 업. 그런데 이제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세 가지. 업은 뭐를, 업만 있어갖고 업으로만 비유하는 경우가 있고, 업과 또 세 가지로서 비유하는 게 있는데, 업은 뭐냐면 이렇게 밭, 기름진 밭이라고 했을 때 밭, 농사질 때 밭, 기름진 밭에다가 뭐를 심으면 잘 되겠죠. 그러니까 업이라는 것은 기름진 밭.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가래. 가래는 뭘로 표현하시냐면 수분. 수분. 우리가 밭하고 물기가 있어야 뭐를 심으면 잘 되겠죠. 밭만 있어갖고는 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물기도 있어야 뭐를 심으면 잘 되겠죠. 그 다음에 밭과 수분과 또 뭐가 있어야 돼요? 영양, 씨앗. 씨앗이 있어야 하는데 그 씨앗이 뭐냐? 우리 마음을 씨앗이라고 해요. 마음. 이 세 가지의 원인 때문에 존재로서 윤회를 한다. 존재로서 윤회를 한다고 해요. 첫 번째가 뭐예요? 업은 기름진 밭이고, 그 다음에 가래의 마음은 뭐예요? 수분이고, 그 다음에 마음은 씨앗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없다면 그 어떤 씨앗이 성장할 수 있어요? 못 성장해요? 그렇기 때문에 표현할 때 존재로서 윤회하는 것은 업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갈애적인 마음이 있고, 또 하나는 식이라고 하는 마음, 식, 이 마음 작용, 이걸 식이라고 하는데 식이 있기 때문에 윤회를 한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업이 없을 때 그러면 씨앗이 발현돼요? 발현이 안 돼요?
안 되겠죠.
밭이 없으면 씨앗이 발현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또 그 중에서 또 그 중에 습기가 없다면, 수분이 없으면 발현할 수 있어요? 못 발현해요? 못 발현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 한 가지가 사라진다면 윤회를 벗어날 수가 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면 또 그게 설명이 알아듣기가 쉬운 사람도 있고 알아듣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이 초로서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똑같이. 이 촛대는 뭐예요? 이 촛대는 밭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 불은 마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마음. 이것은 업이고, 이것은 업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이 불은 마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세 가지니까 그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여기서
촛물,
촛물하고 그거하고 뭔 상관이에요?
바람, 아니, 꺼졌다가. 그러니까요.
공기. 공기가 있어야 이 불이, 그죠? 공기가 있어야 이 불이 타요. 공기가 없으면 이 불은 꺼져요. 그러니까 공기가 있고, 공기는 갈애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 이 초 덩어리는 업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 덩어리가 선한 관점이냐 악한 관점이냐, 에너지를 공급해주기 때문에 이 불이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도 업이라는 에너지에서 공급을 주니까 우리 마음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다음 존재로서. 업이 없으면 존재로서 올 수가 없다. 똑같아요. 그러면 이 업이 다 소진되면, 이 초가 다 소진되면 어떻게 돼요? 불은 꺼지죠. 그러니까 아라한들은 업을 짓지 않기 때문에 이 존재가 끝난다면 그 업은 소멸되기 때문에 어떤 존재로도 올 수가 없어요. 어떤 존재로도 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라한들은 어떤 존재로도 오지 않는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거라. 왜? 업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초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불은 이게 다 타면 꺼져요. 이것은, 그러면 이것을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우리가 이 몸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은 있어요. 이 몸을 받았을 때는 이 작용을 하지만 이 몸이 다 사라지면 이 불 또한 꺼져요. 존재로서 불은 꺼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존재로도 오지 않는다. 그런데 이 불이 꺼졌어. 예를 들어, 그죠? 이 불이 꺼졌으면 이 불은 어디로 가요?
인연이 돼가 생겼고 이렇게 사라졌는데 그걸 또 어디 갔다고 표현을 할 수는 없지.
그죠?
예.
그럼 부처님이 어디 계세요?
부처님도 계시냐. 부처님도 인연 되면은 또 다시 이렇게 우리하고 이렇게
또 와요? 어디 있다가 와요?
그건 모르죠. 어디 있다는지. 어디 있다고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게 우리가 열반에 들었다 했을 때 이 불과 같아요.
말할 수가 없잖아.
이 불이 열반에, 아라한들이 열반을 성취하고 열반에 드셨어. 이 불이 꺼졌어. 그러면 아라한들은 어디에 머물고 계신 거예요? 아니에요. 소멸 조건이 돼서 일어났다가 사라졌어요.
처음에 아니고.
어디에 머물고 있고, 그러면 그 불이 어디에 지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라가 신통으로 아라한들이 어디에 태어났는가, 그 시기 어디에 있는가 찾으려고 해도 못 찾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라가 그 존재의 불을 찾을 수가 없다. 그게 이제 열반이에요. 열반. 그런데 이제 우리는 어딘가 뭔가 있다. 뭔가가 있다. 그게 뭐예요? 진화지, 진화. 진화 개념이 공한데 그 자리에서 모든 게 작용한다. 이라는데 그런 것은 부처님께서는 없다. 그건 잘못된 견해들이에요. 이 불이, 그럼 이 불이 어디서 왔어요?
하여튼 어디서 왔, 이렇게 왔지. 인연 따라 왔겠지.
인연 따라 왔어요? 조건 지어서 형성된 거예요. 조건 지어서 형성된 거지 어디서 온 게 아니에요.
조건 지어서 형성되어 있다가 조건이 다 해갖고 사라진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어디에 가고 오고가 아니에요. 조건 지었다, 일어났다, 조건 지었다, 조건이 다 해서 사라지는 거지. 그런데 그게 원인이 되었고 다른 원인을 만들잖아요. 업이라는 원인을 계속 만들고 갈애적인 마음이 일어나고 그 원인을 만들기 때문에 조건 지어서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게 윤회예요. 다른 게 윤회가 아니고 뭔가가 고정되어 있는 이 불이 그대로 가는 게 아니고. 그러고 이 불도 잘 봐요. 이 불이 지금 항상하죠. 불이 항상하잖아. 그런데 우리의 보기에는 이 불이 항상하지만 객관적으로 보면 업이라는 마음이라는 에너지를 계속 공급받기 때문에 이 불의 영향을 받았고 다음 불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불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 전에 불의 영향을 받아서. 그죠? 객관적으로 보면 새로운 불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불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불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고 새로운 불이, 우리의 마음도 똑같은 마음이 계속 있는 게 아니고 새로운 마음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계속 일어나고 있는 마음이 뭐야? 하나의 생각을 만들어간 거지. 하나의 생각이 한 마음이 아니에요. 그 한 마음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마음이 뭉친 게 한 생각이요. 우리가 느끼기에는 그게 한 마음 같지만 객관적으로 보면 새로운 마음이 조건 따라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영향을 받아갖고. 이렇게 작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불이 다른 관점으로 초로 옮겨가면 이 불이 간 거예요. 이 불의 영향을 받고 새로운 불이 일어난 거예요.
영향을 받아서.
그죠? 이 영향을 받아갖고 새로운 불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나 이거와 완전히 또 다른 거예요? 다르다고는 못 봐요. 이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유전적이라든가 이런 것은 같아요. 그런데 객관적으로 보면 불은 새로운 불이에요. 그러나 이 불이 없으면 다음 불도 없어요. 그게 윤회예요. 우리 존재고. 이 마음이 없으면 다음도 없어요. 이 식이 없으면. 그런 영향을 받았고 조건이 돼갖고 새로운 마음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그러면 이 불이 없으면 다음 불도 없다. 그러나 이 불하고 이 불은 같은 건 아니지만 영향을 받아갖고 형성된 거다. 그게 연기예요. 연기.
그렇게 작용하는 거지 이게 그대로 가는 건 아니다. 다음 생이라는 게 이 몸과 마음의 영향을 받아갖고 다음 마음이 일어난 거예요. 영향을 받아갖고. 그러나 이 마음 그대로 가는 건 아니다. 그래갖고 그 다음 존재가 이어지는 거지. 그게 윤회예요. 무아지만 조건이 돼갖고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거지. 그렇게 계속 작용하고 있는 게 윤회예요. 고정되어 있는 뭔가가 윤회하는 건 아니다. 영혼이 있어갖고 그 영혼이 다른 몸에 들어가고 이런 관점의 윤회는 아니다. 이게 이제 불교적인 무아, 존재 이렇게 이야기가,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존재를 이해하려면 이거에 대해서 올바로 이해한다면, 아, 우리 존재가 어떤 관점으로 되어 있구나, 이것을 조금 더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알 것 같죠? 그런데 이게 지혜적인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게 고정된 뭔가가 있다고 윤회한다고 하면 이야기가 쉬워. 영혼이 있어갖고 그 영혼이 여기서 있다가 딴 데로 갔다고 생각하면 쉽지만, 이런 관점에 윤회를 이해하는 것은 지혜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부처님께서는 그런 관점에 무아지만 또 윤회를 말씀하신 것은 그런 관점으로 이해를 해야 한다. 아시겠어요? 봐보세요. 이제 불을 꺼볼게요. 그러면 이 불이 여기 있다가 어디로 갔어? 이게 열반이에요. 불이 꺼진 게. 존재의 불이 꺼진 게 열반. 어디에 가 있는 게 아니에요. 부처님이 어디에 지금 높은 어디 세상에 계신 게 아니에요. 열반에 드셨다. 그런데 우리는 어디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실 거다. 그러면 그건 존재로서 태어난 거잖아. 존재로서 태어난 거지. 그런 것은 없다. 그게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견해가 올바르야 된다. 그리고 또 우리가 나이타로 갖다가 이 불을 붙이면 그 불이 나이타에 있다가 오는 거예요? 나이타에 있다가 불이 오는 건가? 어떻게 생각해요, 그건?
조건이
조건이 만들어진 게 불이 형성된 거예요. 조건이 있어갖고 돼갖고 불이 만들어진 거지. 새로운 불이 일어난 거지. 어디에 있다가 불이 만들어 온 건 아니에요. 그죠? 모든 것은 조건 지어졌어요. 조건 지어진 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은 조건 지어진 거지. 그런 거 원인 없이 형성되는 것은 없다. 우리가 모르니까 저것은 원인 없이 형성됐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건 모르니까. 모든 것은 조건 지어진. 그러면 그 조건이 하나의 원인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여러 가지의 원인들이 결과적인 현상이 이제 그런 불이라는 하나의 형태로 나타난 거지. 우리가 알던 모르던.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연기적인 관점이 그물망 같이 형성되어 있다. 그물망 같이 여러 가지 조건들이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의 조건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의 원인과 조건 때문에 이게 이제 연기다. 그렇게 이해한다면 우리 존재도 그런 관점에 오온이라는 그런 조건이 있어갖고 나라는 생각이 일어나는 거고 그런 마음작용이 일어나는 거지 거기에 고정되어 있는 뭔가 있는 건 아니다. 우리가 알아차림하는 것은 그런 것을 하나하나 알고 지혜가 생겨갖고 이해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진짜 날아갈 만한 게 없고 모든 것은 변하고 조건 지어져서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거구나. 무상하고 모든 것은 날아갈 만한 고정되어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무아구나. 그런 인식을 키워나가는 거예요. 그게 수행이에요. 그런 관점으로 했을 때 뭐예요? 탐심의 마음이라든가 진심의 마음이라든가 어리석음이 점점 점점 사라지기 때문에 집착도 조금 더 약해지고 화도 잘 안 일어나고 완전히 소멸된 게 해탈이고 이런 거지. 그게 해탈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뭔가 있어. 고정되어 있는 날아갈 만한 게 있어. 그러면 내가 이렇게 불사를 크게 해놓고 또 내가 보살행을 닦아갖고 다시 인간 세상으로 내려오야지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욕심이 사라지겠어요? 안 사라져요. 나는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고 다시 와갖고 여기를 주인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런 마음이기 때문에 기본 바탕에 내면에 욕심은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명분이 원력이라는 명분을, 욕심을 원력이라는 형태로 바꾼 거지. 객관적으로 보면 욕심인데 좋게 말하니까 원력이다 이라는 거예요. 스님들이 다 그렇게 원력, 중생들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원력을 세워갖고 중생들을 불법을 인도하기 위해서 내가 일하는 거지, 불사를 크게 하는 거지. 이건 객관적으로 보면 욕심이다. 모르는 거지.
부처님께서 그런 불사를 하실 것 같으면 더 크게 하지. 그런데 수행 공간, 수행처 이런 거에 대해서 부처님께서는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관점으로 항상 말씀하시지. 그런 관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상하다, 고다, 무아다 이런 인식을 키워나갔을 때 탐진치의 소멸로 갈 수가 있다. 여기서 이제 궁금한 거.